교수님, 비원에서 나온 바이오 힐링 다기억 패치를 부착하는 핵심 혈자리 좀 가르쳐 주세요.
네. 음, 다기억 패치 어디에 붙이면 더 효과가 좋을까요? 자, 한의원에서 침을 놓고 뜸을 뜨지요. 그 자리를 경혈, 바로 혈자리라고 합니다. 자, 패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기억을 좋게 하는 패치입니다. 건망증을 완화시키는 패치예요. 현대인들은 중풍, 치매처럼 뇌질환이 점점 많아지지요. 왜냐하면 심장에서 동맥은 다 중력대로 아래로 내려가는데 이 뇌로는 중력을 역행해서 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걷거나 움직이면 그 추동력으로 중력을 뚫고 뇌로 혈액이 많이 오는데 움직임은 적고요. 신경은 많이 쓰고 스트레스도 많아요. 그럴수록 뇌질환은 많아집니다. 간단하게는 건망증부터 중풍, 치매 등 뇌질환까지 예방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다기억 패치, 오늘 네 개의 혈자리를 가르쳐 드릴 겁니다. 먼저 그 네 개의 혈자리가 어떠한 이름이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 먼저 이거 볼까요? 자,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기억 패치. 네 개의 혈자리에 붙이면 더욱 효과가 좋아요. 그 첫 번째 혈은 태양이란 혈자리입니다. 클 태를 쓰고요. 볕 양자를 쓰지요. 이 혈자리는요, 정확한 경락의 정확한 경혈은 아닙니다. 그것을 경외기혈이라고 하는데 정경 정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아주 뛰어난 것이 바로 태양혈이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 큰 볕과 같은 희망을 주지요. 이 태양혈, 관자놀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통이나 눈의 피로 그리고 뇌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태양혈이에요. 자, 두 번째는 예풍이란 혈자리입니다. 이 예자를 한자로 쓰면 깃, 일산, 예를 씁니다. 그리고 바람풍을 쓰죠. 바람풍을 쓰는 만큼 감기부터 중풍까지 예방하는 데 효과가 좋은 혈자리죠. 중요한 것은 이 한자의 이름이 깃, 일산, 예입니다. 이 일산은 도시의 이름이 아니라 해일자의 우산산을 써요. 양산이지요. 그래서 바람으로 인한 안 좋은 기운들을 마치 양산처럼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혈자리가 바로 예풍입니다. 이 예풍은요, 수, 소양, 삼초 경락에 위치해 있죠. 삼초는 뭐예요? 상초, 중초, 하초. 이 전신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그래서 전신 기능을 회복시켜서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예풍혈입니다. 세 번째, 바로 손목에 있는 두 개의 혈자리입니다. 하나는 양지란 혈자리고요. 또 하나는 대릉이란 혈자리입니다. 양지를 한자로 쓰면 따뜻한 볕 양에 연못지를 씁니다. 수소양 삼초경락이에요. 수소양 삼초경락의 가장 근본이 되는 원기를 가장 많이 갖고 있다. 원혈이 바로 양지혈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요, 마음의 문제예요. 그 마음을 다스리는 경락이 수, 궐음, 심포경입니다. 수궐음 심포경의 원기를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원혈, 바로 손목 안쪽 중간에 대릉이란 혈입니다. 큰 대자에 언덕 릉을 쓰지요. 그래서 이 대릉이란 혈자리는요, 우리의 심장 질환부터 정신, 스트레스, 히스테리, 우울증까지 마음을 다스리고 감정도 다스리는 아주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자, 이러한 네 개의 태양, 예풍, 양지, 대릉, 이 혈자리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곳에 다기역 패치를 붙여보겠습니다. 자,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기역 패치입니다. 다기역 패치 중에 이 동전 패치를 혈자리에 붙일 건데요. 먼저 관자놀이에 위치해 있는 태양혈입니다. 자, 이 태양혈은요, 예전에 관직에 있던 분들이 관을 썼을 때 만나는 자리죠. 자, 여기입니다. 눈썹과 귀끝 이첨의 중간 지점을 보면 우묵하게 파인 곳 있지요. 이곳이 바로 태양혈이에요. 여기에 다기역 패치 중 동전 패치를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수소양 삼초경의 예풍혈이에요. 예풍혈은요, 우리 귓불 있지요. 이 귓불을 딱 접어보세요. 그리고 그 바로 뒤쪽에 튀어나온 하나의 돌기가 있습니다. 이것을 유양돌기라고 해요. 그 귓불과 유양돌기 사이에 우묵한 곳, 이것이 바로 예풍혈입니다. 이 예풍혈에 다기역 패치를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손목에 두 개의 혈자리를 붙일 건데요. 손등 쪽 손목 정가운데 요골과 척골 사이입니다. 우묵한 곳, 이곳이 수소양 삼초경의 원혈 양지란 혈자리예요. 여기에 다기역 패치에 동전 패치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뒤집어요. 이제는 대릉이란 혈자리에 붙일 건데요. 수궐음 심포경의 원혈이지요. 손목 안쪽 주름 정가운데 우묵한 곳이 바로 대릉이란 혈입니다. 이 대릉혈에 다기역 패치 중 동전 패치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양지혈과 대릉혈, 여기에 동전 패치만 붙여도 효과는 좋지만 다기역 패치 중 사각 패치가 있습니다. 이 사각 패치를 양지혈을 중심으로 가로로 길게 붙여주고요. 다기역 동전 패치를 정확한 양지혈에 붙여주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릉혈 또한 다기역 사각 패치를 먼저 붙여준 후에 동전 패치를 붙여주면 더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